도착했어. 평소에 난 여기서 음악을 들으며 수련하곤 해.
망했다. 나 귀가 먹었나 봐. 아무 소리도 안 들려.
새가 지저귀는 소리, 물이 졸졸 흐르는 소리, 들으면 편안해지는 소리를 찾는다며.
아, 그러니까 그때 말을 다 못하긴 했는데. 에이, 내가 잘못한 걸로 치자. 우리가 찾는 건 자연의 소리가 아니라 악기로 내는 선율 같은 거야.
선율이란 건 무슨 의미지?
네? 저요?
아니, 그러니까 넌 왜 안 부르냐고. 그때 신학이 들었던 그거 부르면 되잖아.
라라라라라라라.
이건 전에 운근이 불렀던 희곡이잖아.
응, 이런 선율을 음악이라고 하는 거야.
마치 과거로 돌아간 것 같아. 눈을 감으면 소등이 가득한 광경이 펼쳐져. 그때처럼 모두와 군옥각에서 먹고 마시는 기분이야. 운근의 공연을 볼 때 난 가슴이 따뜻해지는 걸 느꼈고 술이 그 열기를 더해줬지. 오늘 네 노래를 들을 때도 같은 기분이 들었어. 이게 음악의 힘이란 거구나.